김포 감정동에 지하철역이 들어온다고 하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이곳 지역이 어떤지 한번 궁금해서 와봤고요. 여러분들에게 이곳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위치는 김포 감정동의 홈플러스 앞에 와 있습니다. 제가 차량으로 영상을 찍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김포 감정동이에요. 지하철 5호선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이 이제 감정역이 예상되는 지하철역인데요. 이곳에는 보면 다이소, 홈플러스, 산업은행, 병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아마 감정동에서 가장 중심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곳에 감정역이라고 생기는 예상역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앞으로 조금 더 가면 불로동에 주유소가, 알뜰 주유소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김포로 들어온다고 하면 거기 불로동 알뜰 주유소에 지하철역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데요. 아직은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지금 김포 감정동을 거쳐서 검단 신도시 방향 불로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홈플러스나 알뜰주유소 쪽에 들어오면 좋겠지만 잘 협의가 되어서 지하철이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김포 감정동을 지나서 여기가 현재 인천 서구 불로동인데요. 검단 신도시에서 가까운 인천 서구 불로동입니다. 여기 현재 오른쪽에 알뜰 주유소가 있는데요. 지하철이 들어오게 되면 인천에서 요구하는 지하철역은 이 위치로 되겠습니다. 여기 위치인데요. 들어오면 좋겠으나 아직은 확정된 것은 없고요. 현재 여기 위치 알뜰 주유소 있는 여기 삼거리 쪽이 여기 지하철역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아직은 확정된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알뜰주유소를 지나면 바로 맞은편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하면 검단 신도시가 바로 또 시작이 되는데요. 검단 신도시 중에서 제일풍경채 4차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감정동이든 여기 알뜰주유소든 지하철역이 여기에 있다고 하면 제일풍경채 4차는
가장 가까운 역이 되겠습니다. 알뜰주유소에서 좌회전해서 검단 신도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가면요, 바로 검단 신도시 제일풍경채 4차를 처음으로 맞이하실 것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죠? 멀리 공사 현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아파트는요, 불로동 월드 아파트이고요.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불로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바로 조금만 가면 오른쪽에 목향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불로중학교가 있습니다. 불로중학교와 인천 목향초등학교는요, 제일풍경채 4차에 바로 앞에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학교가 배정된다면 제일풍경채 4차는 인천 목향초등학교, 불로중학교로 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왼쪽이 제일풍경채 4차 공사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검단 신도시 지하철 5호선이 들어온다고 해서 김포 감정동, 검단 불로동을 거쳐서 검단 신도시로 들어왔는데요. 검단 신도시가 궁금하시다면 검단 풍경채 부동산으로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